그럼 비싼 건 한 이십억 해요?
이십억도 넘는 것도 있죠. K타입은 이십구억까지. 이십...
소품을 택배로 보내주고 발레 파킹 가능하고.
예. 그렇죠.
주방장이 집에 올라와가지고 요리도 해준다는데.
당연하죠. 육성급 호텔에서 누릴 수 있는 서비스를 그대로 내 집에서 다 누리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
구독, 좋아요 꾹꾹!
참고로 해운대 엘시티 부동산은 오랫동안 엘시티 중개만을 전문으로 해온 엘시티 전문 부동산입니다.
반갑습니다. 해운대 엘시티 부동산입니다.
엘시티 더 레지던스는 총 열한 개의 타입으로 구성되며 각 타입의 인테리어는 고객의 다양한 개성과 기호를 반영하기 위해 네 가지 콘셉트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. 팔십 디, 칠십팔 이 타입은 이십이 층에서 구십사 층까지 저층부터 고층부까지 모두 위치하고 있고 전면부의 돌출된 부분에 위치하고 있어 해운대 beach view를 제일 가까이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. 또한 레지던스 동에서 유일하게 두 타입만 칠십오 층까지 오픈 발코니가 설치되어 있어 해운대 비치를 더욱 생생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.